오늘은 삼해주, 삼양주로 세 번 담금하는 마지막에 세 번째 담금할 거예요. 재료 말씀드릴게요. 쌀가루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담금까지 한 밑술, 담을 용기, 계량컵에 알뜰주걱, 나무주걱 준비되어 있고요. 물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쌀가루에 수분을 주고 공처럼 뭉친 다음 삶아내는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 떡이 뜨지는 않고 삶아졌어요. 건져낼게요. 한 덩어리가 되도록 지금 으깨줄게요. 속까지 완전히 익지를 않았어요. 덩어리를 으깨줘요. 방망이로 해도 돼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좀 반씩만 눌러서 같이 넣고 으깨주려고 그래요. 이게 식으면 힘들어요. 식기 전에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제 반죽 다 어느 정도 됐으면 한 덩어리 되게끔 반죽해 줄 거예요. 다 됐으면 식혀서 준비할게요. 다 식어서 이제 밑술 넣고 버무릴게요. 밑술 넣고 버무리는데 밑술을 한 번에 붓지 마세요. 조금 조금씩만 불 거예요. 준비된 밑술 많이 넣지 마세요. 조금만 넣고 버무려 줄 거예요. 많이 넣으면 덩어리가 져요. 자, 반죽을 할 때 항상 한 덩어리가 되게 해줘라. 떡이 한 덩어리가 되면 또 넣어줘요.
이제 손에 달라붙기 시작해서 좀 쉬었다 할게요. 자, 쉬었다가 다시 버무려 줘요. 자, 버무리고 용기에다 담을게요. 조금씩 해서 담으세요. 다 담았습니다. 항아리 주변에 묻은 거는 깨끗이 닦아주고요. 한 팔 부 정도 들어갔어요. 면보 덮고, 자, 오늘 빚은 술 삼해주, 산가요록에 나오는 술이죠. 삼해주가 여러 개 나오는데 산가요록 거예요. 오늘 담금 한 거는 세 번째 담금이에요. 첫 번째 십일월 이일 날, 두 번째 십일월 십사일 날, 오늘 세 번째 십일월 이십육일 날 다 해일이에요. 전체 쌀량이 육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물은 한 일 점 팔 정도 돼요. 굉장히 물을 적게 썼다. 적게 쓰면서 쌀가루를 익히는 방법을 사용하다 보니 제가 보여드린 삶는 방법으로 갖다가 제가 풀어드렸어요. 이거는 서울시 무형문화재 권희자 선생님의 삼해주 빚는 방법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린 거예요. 지금 현재 실온이 십오에서 십칠 도 정도 돼요. 제가 발효하는 환경이요. 발효하는데 오래 걸려요. 삼해주 자체도 정월에, 지금은 십일월 달이지만 정월 첫 해일에 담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십오 도, 십칠 도 선에서 한 달 이상 걸릴 거예요. 발효되는 모습, 술 고이는 모습 다 찍어서 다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뚜껑 덮고 발효 시작할게요. 감사합니다.